갖고 싶은 건 뭐냐고요?
생일날 갖고 싶은 선물을 물어보는데요.
가방도 있을 거고 뭐 액세서리도 있을 거고.
음.
탁재훈의 명품 시계를 노리며 압박하는 정해인이었죠.
이거 시계?
곧 생일이네요, 이제.
선물 보내주실래요?
뭐 갖고 싶어요?
그거 해주시면 안 돼요?
음.
화장실 바닥 타일 갈아주시면 안 돼요?
그걸 저보고 갈아달라, 생일 선물로. <laughs> 진짜 갖고 싶은 건 뭐냐고요?
전 진짜 욕조 타일 갈고 싶어요.
갈아드려요?
<laughs> 아니, 탁 반장님이.
어, 어쩌. 아니, 그러니까 진짜 좋아하는 거.
가방도 있을 거고 뭐 액세서리도 있을 거고.
음.
이거 시계?
시계는 이거 싸구려예요.
아, 아니잖아요.
싸구려예요, 이거.
<laughs> 어디 건데요? 뭐야? 이거 어디 거야? 알바니에요?
전자시계.
아, 전자시계예요?
예, 전자시계.
쥐샥 쥐샥.
엥?
아, 전자시계면 옆으로 눌러보는데?
그, 저, 누르지 마세요. 독침 나가니까. 저희 경찰이라서.
예.
그런 생각 어떻게 해요?
<laughs> 뭐 타일 갈아드리면서 알려드려요?
그런 생각? 아, 뭐 배우면 배울 수 있는 거예요, 그게?
아, 그럼요.
그거 한번 금방 알려주죠.
금방 갈아드리지.